아, 아쉽다. 라멘 지로 미타 본점을 가보려고 하는데, 간단히 라멘 지로, 그 지로계 라멘에 대해 설명을 하면은 마늘 넣으시겠어요? 물어본대요. 이게 일종의 암구어인데 마늘 넣겠다는 게 아니라 마늘이랑 간장이랑 이제 숙주 같은 거 얼마나 넣어줄까 이런 거예요. 면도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티켓을 받은 직원이 면이 거의 다 삶아진 타이밍에 ニンニク? 라고 한번 물어볼 거예요. 그럴 때 대답을 마늘만 넣겠다면 はい 이라고 하면 ニンニク 이렇게 말해도 되고요. 채소 넣어달라고 하면 野菜, 그리고 지방 넣어줘, 등뼈 기름이죠. 그러면 油, 간 세게 해줘, 辛め, 그냥 잘 모르겠고 다 많이 줘 하면 全増し. 그리고 지로라멘이 양이 엄청 많기 때문에 그냥 기본을 시켜도 아마 거의 다 못 먹을 가능성이 있어요. 오후 여덟 시까지 영업하는데 지금 여섯 시 반이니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문제가 오늘 근로감사의 날이라고 영업시간이 달라질 수 있다고 구글 지도에 나오네요. 지난번에 라멘지로 미타 본점을 들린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일본이 휴일이어가지고 못 갔었는데 일단은 모르니까 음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열었나? 에이씨, 닫았네, 씨. <laughs> 닫았어 또. 아, 월요일날 오픈런 해야겠다. 망했네. 뭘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진짜 눈앞에 도쿄타워 보이니까 어, 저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아씨, 미쳤다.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이십오 분인데 어, 줄을 많이 섰습니다. 약 이십 분 정도 기다려보니 먼저 사람들이 발권하는 게 보였습니다. 그래서 눈치껏 살펴서 발권을 하러 갑니다. 메뉴는 윗줄과 아랫줄이 면 양에 따라 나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차슈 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
저는 대식가가 아니라서 소라멘을 주문했습니다. 이렇게 결제를 하면 주문한 라멘의 색상과 맞는 식권을 받게 됩니다. 눈치껏 살펴보니 그 다음은 면 삶기 정도를 물어보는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제 차례에서 면 삶기를 말하러 갑니다.
固めです。はい。
그리고 지로라멘의 느끼함을 덜어주기 위해 거의 필수적인 우롱차를 자판기에서 뽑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드디어 입장합니다. 가게가 비좁고 오른쪽이 좌석이 나서 뒷문으로 들어갔습니다. 뒷문 근처에는 짐을 둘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있고 자리에 착석하면 직원이 어떤 라멘을 주문했는지 알 수 있게 식권을 테이블 위에 둡니다. 그리고 라멘을 금방 받았는데 좀 이상한 게 저한테는 마늘을 어떻게 할지 물어보지 않았습니다. 소라멘을 주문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뭐 어찌저찌 제가 원하는 양대로 나와서 먹기 시작했습니다. 소라멘인데도 양이 엄청납니다. 숙주 밑에는 두툼한 돼지 목살로 만든 차슈가 숨어 있습니다. 그리고 국물을 맛보고 싶은데 렌게를 못 찾아서 그릇에 들고 국물을 마셨습니다. 한국에서 먹었던 지로라멘에 비하면 확실히 덜 짜고 감칠맛이 더 풍부하게 느껴졌습니다. 그래도 지로라멘 특성상 수북한 양과 엄청난 기름진, 다소 높은 염도로 상당히 폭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차슈가 이렇게 두꺼운데도 뻑뻑함은 전혀 없이 혀만으로도 고기 섬유가 잘 풀릴 정도로 부드럽게 잘 삶았습니다. 한국에서 먹었을 때는 타이어를 씹는가 싶을 정도로 너무 턱이 아팠던 기억이 있었는데 원조 가게에 와서 그런 선입견을 없애줬습니다. 그리고 염도를 낮추기 위해 지로라멘의 필수적인 행동인 천지 뒤집기를 합니다. 그러면 숙주 및 국물에 잠겨있던 지로라멘의 또 다른 특징인 칼국수 같은 두툼한 면이 보입니다. 이렇게 잘 뒤집은 뒤에 면을 한입 맛봅니다. 먼저 느껴지는 건 스프 자체의 다소 강한 염도와 기름진, 그리고 면을 씹었을 때 이를 튕겨내는 듯한 쫄깃쫄깃한 탄성이 느껴졌습니다. 그 후에 목으로 삼키고 나서는 마늘의 알싸함과 감칠맛의 여운, 그리고 느끼함이 축적되는 것 같았습니다.
느끼함을 줄여보려고 스파이스 파우더를 뿌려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느끼함을 잡아주진 않았고 염도가 높아져서 약간 후회했습니다. 혹시나 방문하시는 분은 안 뿌려 드시기를 권합니다. 반쯤 먹고 나니 느끼함이 몰려와서 우롱차를 마셔봅니다.
肉少なめ、野菜、油増しで。
건더기를 다 먹고 나니까 숙주 때문에 염도가 낮아져서 국물을 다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총평을 하면 원조 지로계 라면은 그렇게 짜지 않다. 그리고 저렴한 가격과 인간이 느낄 수 있는 포만감과 맛의 극치를 느낄 수 있는 라멘이라고 생각됩니다. 상당히 굶주려 있을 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라멘일 것 같아요. 저 라멘 먹고 나왔는데도 줄이 계속 있습니다. 여기가 게이오대랑 주민들이 다 몰려가지고 기다리는 가게 같아요.